전도몽상하지는 않는다고. 작금에 지금 우리도 전도몽상 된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야. 아이고 하느님이요. 아이고 하느님. 아이고 부처님이야. 이게 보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우리나라가 지금 민주화 쪽의 어떤 그런 부분은 사십 년밖에 안 됐어요. 진짜, 진짜 오리지널은, 어, 몇 년도야? 팔십팔 년도. 육이구, 육이구 선언? 그때부터 달라진 거예요, 민주화가. 여러분. 예? 여러분, 이런 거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다니까. 그래야 현재의 이런 탄핵의 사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걸 이해를 해야 이 사주를 알 수 있는 거야. 그거 모르면은, 그리고 그냥 그런 거를 탁 보잖아. 그러면, 아, 얘네들 어떻게 될 것인가까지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 불교 공부를 해야 돼. 응? 그 뭐, 뭐 그런 얘기도 많잖아. 사필귀정, 뭐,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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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옛날 속담에 있는 거 있잖아. 그 백 퍼센트 그렇게 돼. 그, 근데, 안, 안 그렇던데요. 이, 이, 이러면 이제 이게 요, 요, 여기 사는 인간이야. 여기 사는. <laughs> 여기, 요, 여기, 맞아, 맞아. 양자역학이 작용하고 기도빨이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려면 완전히 내 마음이 요, 요, 욕이 돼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욕이 되는 거를 내가 스스로 만들지 못하니까 무식하게 하라는 거야. 무식하게. 근데 이번 내려가서 우리 사촌 동생한테도 그런 얘기 했는데, 너 약찬게만 해라. 지금 양인 사주잖아. 이빠이 된 사주, 무인성에. 너 뭘 공부하기는 그것만 해봐. 너 삼 년만 딱 해봐. 너 원하는 거 다 가져. 아, 형님 맞아요? 어, 그 팩트라고, 그러니까. 근데 그 하는 과정이 이제, 이제 그 어떤 중간에 뭐 어떤 믿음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약해질 수도 있잖아. 그럴 때 내가 채찍하고 하는 거, 하는 그런 삶이 더 오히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는 거예요. 주식 같은 것도 봐봐.
딱 담아놓고 안 보는 거야. 오 년 후에 보거나 십 년 후에 보거나. 근데 딱 그게 답인데도 그러지 못하잖아, 인간이. 인간이 그러지 못하니까 그런 거지. 그러면 그럴 때마다 항상 그거 생각을 다져잡아야 되잖아. 내가 정신 차려야 되잖아. 그런 행위가 공부라고. 공부 아니면 안 돼. 이제는. 이, 이 대목에서 알고 짓는 죄가 크냐, 모르고 짓는 죄가 크냐, 이거야. 알고 짓는 죄는 있잖아요. 양심이라도 있어. 내가 죄를 지었구나 하는. 모르고 짓는 죄가 업이라니까. 그 모르고 짓는 죄, 왜 모르고 지, 죄를 짓겠어? 원인이 뭐야? 그게. 무명이란 말이야, 그게. 무명. 무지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불가에서는 무명이라고. 무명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이제 이 우주에 뭐 어떤 존재가 되면 어떤 빛이, 빛이 있을 건데, 어떤 그런, 예? 빛도 없는 존재인 거야. 그냥, 씨, 아니, 부처님 뭐 좀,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도와주려고 하면 뭐 보여야 도와줄 거 아니야. 얘는 안 보이는 거야, 아예. 저기요! 하지도 못하는 거야, 무명이라서. 이 그릇, 그릇이 있는데, 이렇게 비워주는데 얘는 딱 엎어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지. 음. 그런 종, 족속이 되면 안 된다고, 제발. 그런 족속이 있다, 없다? 음양이니까 있지, 당연히. 근데 그런 족속도 욜로 가야 된다는 거야, 욜로. 자, 요거 반 딱 때리면. <laughs> 자, 요거 덜 배운 사람, 많이 배운 사람, 오케이? 그럼 많이 배운 사람은 이, 여기 가야 되겠죠? 좀 덜 배운 사람은 어떻게? 좀, 좀, 제발 아는 척 좀 하지 말라 이거야. 그쵸? 아니, 무지한 사람이 아는 척 많이 하는 거요. 빈, 뭐, 뭐, 빈, 빈 소리가, 어, 그런 거거든, 이게. 음. 아, 좀, 좀, 거시기가 <laughs> 찔리기는 하다. <laughs> 내가. 음. 그러니까, 이, 여러분, 요 이치만 알아도, 이게, 이게 불교에 얘기하는 요 이치인데, 이 이치만 알아도 잘 삽니다. 어. 고민 끝 행복 시작이야. 진짜.
그러면 사주로 놓고 볼 때 인성이 많은 사람은 배우는 쪽으로 가는 게 빠르고 무인성의 경우에는 원점으로 가는 게 빨리 가는 거겠네요.
<laughs> 참, 진짜.
아닌가요?
뭘 자꾸 인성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게, 그게 사십 년도 안 됐다고 하잖아. 그지? 우리가 그 민주화라는 게, 여러분 민주화라는 게 뭐냐 하면 노장사상인 거야.
모르죠.
어, 스스로 그러하다. 자연이거든, 자연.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공부를 이제 조금 한, 한 명씩, 한 명씩 알게 된 게, 아, 물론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어, 그런 이론이라든지 이런 건 있었는데, 그건 배운 자들의 어떤 그 몫이고, 다 그렇지 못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정치 그 패턴도 옛날 왕하고 백성이다 하면, 우리의 민 있잖아. 백성 민 할 때 민이 굉장히 이게 저, 그, 그 하천 개돼지 같은 그, 그, 그 뜻이거든, 민이. 그래서 서민, 민중, 인민 너잖아. 그 인이 뭐냐 하면 그 배운 사람이라고. 아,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그 민들이 이제 계몽한 게 불과 사십 년도 안 됐다고. 그러니까 덜한 인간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 지금 뭐 텔레비에서 뭐 촛불하고 하는 거는 깨어 있는 사람이야, 그나마. 그 분위기가 민주화의 어떤 그런 그, 그걸 학습한 사람들이야. 그 전에는 뭐요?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고, 어, 무슨, 무슨 마인드였다 이거지. 그럼 그걸 인정해야지. 그럴 수밖에 없다. 근데 앞으로는 그런, 어, 시, 시절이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 바뀐다. 많이 바뀔 거 아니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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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문맹도 사라지고, 이제 그런 지금, 어, 시대를 걷고 있다고, 우리가. 아니, 하다못해 지금 봐봐, 텔레비에. 그 주변에, 뭐, 그 뭐, 누구야? 지금 뭐 명리학자, 뭐, 이런 거 다 그거 싸잡는다니까?
그래서 좀
아, 우리 뭐가, 뭐가 죄 있냐고. 뭔 죄냐고.
막 이러고 싶어.
근데 여러분 이거 알아야 돼. 이 명리학자들이 명리학을 하는 게 아니라 명리학을 하면서 있잖아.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그렇게 해요. 음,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그거 욕할 또 그것도 아니야.
지금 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 거 공부하는 사람만큼 그러지 말라는 거야. 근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맞잖아. 누가 물어보면 제발 좀 봐주지 마. 이번에 또 내려가 또 친구 만나는데 또 다 자기 똘레미가 카이스트 들어갔어. 아, 어떻게 되냐. 안 봐주지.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알아? 어, 친구놈이 있으니까. 친구는 똑똑한 놈이거든. 아니, 똑똑한 서방이 있는데 다 알아서 잘 교육을 했겠지. 왜 나한테 물어보냐고. 음. 그러니까 수요도 그렇고 생각하는 거 아주 지식인이라도 지금 그런 걸 모르잖아. 그죠? 다 그냥 그냥 그런 그런 그런. 그러니까 그 지식인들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고. 무속인들이든 명리학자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 제발 점치지 말라 이런 거 아니야. 제발 그런 거 가지고 미래를 예단하지 말라 이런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은 제발 그런 거에 끄달리지 말라는 얘기야. 지금 봐봐요. 여기도, 여기는 그런 거 아주 맹신하는 사람이야. 믿었다가 또 틀리면 저거 아니고 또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용한 사람 찾아다니는 스타일이잖아. 거기에 영성이 있으니까 완전히 영성 찾아 산말려 하게 된다고. 그러면 그게 영적으로 딱 몰리게 되잖아. 얘는 그 만약에 왕족이다 하면 그런 왕족도 아니고 거의 신녀야. 그러면 신녀가 깜빵 가면 버티겠어? 아니, 신녀가 신녀의 그 자존심인데 그 나라를 내가 책임지고 해야 되는 그런 자존심을 가졌는데 내가 잘못했다 이거야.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다 이거야. 에? 그러면 잘못했나 돌아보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돌아보는 글자가 관성하고 인성이라고. 얘는 인성이 없고 얘는 관성이 없고 못 돌아봐. 자기 소신이 있으니까. 그러면 아이 좋다 이거야. 너무 소신이 강한 거지. 그걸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 무지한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아, 아, 가르쳐 줘야 돼?
못 가르쳐주지 않을까요?
그치? 도저히 답이 없지? 밀폐된 공간에 딱 해가지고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잖아. 그러면 알아요. 아니면 그냥 보내거나. 근데 보내는 건 좀 그렇잖아. 아니, 내가 무슨 짓을 알고 짓는 죄가 모르고 짓는 죄를 지었으니 알고는 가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알고는 가야지. 알고 가게 만들어줘야지. 그거야. 응징하는 게 아니라. 예. 설레발이를 친 거잖아. 근데 대부분 역사의 어, 결과는 뭐냐면 역모를 꾀하면 곱게 못 가잖아. 그 사필귀정이야. 자작자수야. 자작. 내가 지은 거는 내가 받는다. 법이거든, 그게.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그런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이거는 누가 한 거야? 이 신자진 세력이 누구야? 자, 첫째는 와이프고, 그 와이프로 인한 그 주변의 세력일 거고, 와이프로 인한 주변의 세력은 뭐야? 뭐, 뭐, 그런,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 그, 그런 거야. 천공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세력이, 이야, 대단한 세력을 가진 거지. 맞아, 안 맞아? 어. 또, 경금, 금생수. 금생수는 누구야? 잘 사는 사람들이잖아.
기득권들.
고상한 사람들이잖아. 금생수가, 자, 전 세계로 치면 금생수의 대표가 어디야? 나라? 에이, 프랑스. 유럽이 제일 금생수 같은 세력이잖아요. 문화가 발전되고 금생수잖아, 거기가. 교양이 있고 걔네들이 개척자가 내려와가지고 미국인 거, 미국은 그냥 장, 돈, 머니, 권력, 금인데 금하고 금생수된 존재하고 틀리잖아. 권력, 돈 많고 권력 많으면 어떻게 돼? 그걸 유지하는 거죠. 어, 귀족들, 뭐, 뭐, 왕의, 뭐, 그것도 있지만은 굉장히, 뭐야, 그, 고급진 사람들이잖아. 그게 금생수라고, 여러분. 세상 고급지다고 하겠지. 근데도 인성이 약한 거야. 그러면, 뭐, 뭐야, 어떤 사람이야. <laughs> 그걸 잘 생각해 보라고. 인성이 약한 거지, 그게. 그렇게 훅 가 있으면 그냥 세상 내가 소중한 사람이고, 어? 또 병화 임수니까 우주를 다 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 그런 영성을 가진 사람이 어떤 제도로 해가지고 뭐 탄핵을 해가지고 뭐 감옥을 보내버리잖아. 못 살아요. 나, 나, 나 생각 못, 못 산다고 봐. 그거 어떻게 살아? 그 자존심을 어떻게 내려놓고 어떻게 살 거냐고. 그지? 그러면 그 생각으로 재성까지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그렇게 될 거면 어떤 행동을 할까? 난 감옥에 가는 것을 죽어도 싫어한다.
그러거나 아니면 진짜 어디 어, 도망가거나 하겠지.
도망가요.
그렇지. 근데 도망가도 결국은 자작자수하는 거야.
잡히더라도 도망가요.
그러니까 편관 재생살의 일생은 있잖아요. 그냥 불꽃이야. 여러분 진짜입니다. 불꽃. 한 시대를 어, 풍류했다면 그걸로 끝이야. 근데 그걸 가동해서 써먹었잖아. 그러니까 팍 터져버리는 거지. 불꽃 같은 거지. 그러니까 불꽃 같은 인연인 거야, 둘이. 근데 그 불꽃 같은 그 사주의 세력들이 결집해서 자기들의 금생수, 기득권의 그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걸 유지하는 거지. 이해되죠? 유지하는 거잖아, 여러분. 금생수 아까 뭐라고? 옛날로 치면 귀족들이라고. 귀족들이 그 백성 알겠어요?
모르죠.
목이 있어야 안다고. 걔네들은 그냥 금생수야. 목을 그냥 어떻게 가지고 노는 장난감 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는 달라진다는 거야, 그게. 이게. 그러니까 이제 목, 목에 인간 본연의 인간 존중, 그게 이제 노장사상이잖아. 그게 자유민주주의. 이게, 이게, 이게 올라오면 금생수도 함부로 못 한다는 거지. 그런 개념으로 보지 말고, 어. 그러니까 공망이니까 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이게 인간이 아닌 여자를 만난다, 이런 것도 되는 거지. 공망이니까. 굳이 해석을 하면 그런 거야. 어. 뭐 별의별 해석이 다 생긴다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신자만 있잖아. 진이 있어야 돼. 진이 있어야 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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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령이 임수요? 아니면 경금이요? 경금이지. 그건 이거 만나는 거야. 용신이 그런 거라고. 여러분, 그러니까 용신을 해석 안 해서 그냥 보내는 것도 있지만 요걸 요런 기준으로 해서 사령 글자를 봐가지고 그 사령 글자가 그 계절에 무슨 역할을 하는지. 만약에 술 중에 술 중에 정화가 사령된 애가 있잖아. 그러면 걔는 어떤 애냐 하면 그림 잘 그리는 애야. 채색의 전공이거든. 붉게 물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상이 한도 끝도 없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해석을 해야 얘가, 우리가 이런 거 있지. 사주 딱 보면 얘 뭐, 뭐, 뭐 해야 되냐 이렇게 묻는 거 있잖아.
그러면 뭐 해야 됐느냐를 얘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물상이 뭐 천백억까지인데 어떻게 그걸 알아? 다만 얘가 뭘 하고 싶어요 하면 그거 해보라고. 용신 아닌 그거, 그거 하고 싶은 일이 용신 그 사령의 어떤 그 글자하고 멀어진 거잖아. 그럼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야. 허다 때려치는 거야, 그거는. 근데 그거하고 연결이 된 물상이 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 그건 할 수 있는 거야. 오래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용신은 월지에서 나오는 거니까 이게 사회성인데 타고난 바코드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건 만약에 직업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다고. 그러니까 월지의 그 사령 글자를 써야 오래 할 수 있다고. 뭐든 직업성을. 오케이? 근데 그 글자의 직업성은 안 따지고 거의 대부분 우리는 십성으로 따지잖아. 관인 소통 오면, 에? 직장 다녀야 되고, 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버리니까, 오씨, 직장 다녀야 되는데 왜 안 다니지? 얘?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돼야 되느냐 하면 얘가 직장을 다니면 어떻게 다니는지, 얘가 직장을 때려쳤으면 뭐 때문에 때려쳤는지, 이 정도는 알아야 돼. 그러니까 내년에 운세가 내년에 이제 을사가 돼본다 하면 이, 이 세력들이 이게 상관대살이 돼본다 이거야. 어? 상관대살이 돼서 내년, 내년이 되면 운이 좋아진다는 말이 맞아. 근데 여러분 이런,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러면 자, 이 운이라는 게 내년에 그렇다고 하면 우리 보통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운이 분명히 좋았는데 그, 그 내년에 운이 좋, 좋은데 지금 엄청나게 힘든 거야. 여기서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도 봤어, 나 많이. 그러니까 운이 좋다는 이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여러 가지로 생각을, 뭐 돈 들어오면 운 좋다, 뭐, 어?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운이, 운이 좋다, 나쁘다, 나쁘다는. 그거보다도 뭘 해석을 해야 돼? 이, 이 대운 중에 얘는 탈이 난다, 안, 안 난다. 정관을, 이, 이 상관이라는 물로 그냥 치대긴 거 아니야. 잘못한 거지? 그러면 탈이 안 나? 넘어가. 무슨 얘기냐? 내가 불법 탈법 해가지고 뭔가 해서 좋아진 거야. 그건 나중에 걸려, 안 걸려? 걸려요, 안 걸려요? 걸렸잖아, 올해. 올해 해달, 자달 돼서 맞네. 응. 그래. 응. 맞네. 맞네 해야 돼, 여러분. 좀 제발 좀 운 보게 되면 맞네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거야? 감옥 가야지. 감옥 가서 아, 내년 운을 어떻게 봐? 봐? 어떻게 보내는 거야? 모르고 짓는 죄의 어떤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는.
버티는 거는 성격이야.
아니 근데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갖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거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명리학자들도 어리석은 거지. 그러니까 그 한 수를 더 못 보는 거야. 한 수를 더 못 보는 거야. 그, 아, 내년에 분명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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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뭐, 이거 뭐 숫자 노름도 아니고, 어, 상관이 있는데 상관 경관 눈에서 내년에 운이 바뀌니까 이제, 아, 상관 대살이 되니까 내년 운이 좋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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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생 해석하는 어, 수준인 거지. 인생을 그런 식으로 해석한다고? 그러니까 이, 이, 이 살, 이 운이라는 거. 여러분, 내가 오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런 공부 한다는 이유가 내년에 어떻게 돼요? 내년에 뭐 돼요? 뭐 하면 좋아져요? 이거 하지 말라고. 이거 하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무지에서, 무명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도 되고 주변을 위해서도 돼. 피해주잖아. 이렇게. 세상 공부하고 세상 똑똑한 놈들이 더 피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지금 이 세대에, 예? 쿠데타가 있을 수 있냐고. 팔십 년대 그 국민성이다라면 가능했지만 지금의 국민성이 그, 그 국회에서 그 사람들 그 막는 거 봐봐. 절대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그게 멋있다는 거야, 우리나라가. 아직도 무명한 사람이 있지만 그런 큰일이 벌어지면 막 그냥 그걸 하는 그게 우리나라의 국민성이다 이거지. 그건 옛날부터 가지고 있는 바코드야. 의병이라든지. 응. 그게 우리나라 그, 그 모습이 어, 갑진년 병자월에 우리나라의 그게 애국심이었던 거고. 이해돼요? 그러니까 운을 그렇게 막 이상한, 그 잘 보라고 그런 거를. 그러니까 음양은 섞여 있다, 안 섞여 있다?
가장 힘들 때 가장 위대함이 보이는 거고, 오케이? 가장 좋을 때 가장 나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고, 음양은 항상 어떻게 빛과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